네, 알겠습니다.
들어가. 들어가. 자, 봐봐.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두 점 PQ라고 얘기했지. 속도가 나와 있지.
네.
속도가 나와 있으니까 네가 이제 위치를 얻으려면 적분해야 되지.
네.
그래서 P의 위치를 얻을게. 적분하면 되니까 t세제곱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c 이렇게 될 텐데, 근데 얘는 원점 출발이니까 0 대입하면 0 나와야 돼. 사라지고. 됐지?
네.
그 다음에 Q의 위치 얻을게. 그럼 적분하면 되지, 그지? T제곱 마이너스 t인데 얘는 0, 2에서 출발했다, 그치? 0 대입하면 2 나와야 되니까 얘는 플러스 2.
네.
여기까지 해야 돼.
네.
근데 뭐 하래? PQ가 만나는 지점. 만난다는 가 무슨 뜻이야?
같다.
위치가 똑같다. 그치?
네.
얘들들이 똑같아질 때. 그래서 얘들들이 똑같아질 때니까 t세제곱 마이너스 t제곱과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2가 똑같아질 때, 네가 일로 오게 되면 t세제곱 마이너스 2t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2는 0. 됐지? 여기서 t제곱 앞으로 이끌어내. 그러면 이제 t 마이너스 2 플러스 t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됐으니까 t 마이 t 마이 똑같지? t 마이 앞으로 빼내면 t제곱 플러스 1 이게 0이라며. 얘가 0일 리는 없으니까 얘가 0이겠지.
네.
T가 2일 때. 그래서 이거 찾은 거야. 만나는 지점 t가 2일 때. 그때까지 뭐? 움직인 거리. 누가? Q가 움직인 거리. 그럼 Q의 속도를 절대값 적분하는 거지. 응, 그 요거. 그래프를 그려보니까 뭐 대충 이렇게 생겼는데, 됐지?
네.
이거를 절대값 적분이니까 넓이 구하라는 얘기지?
네.
어디까지? 2까지. 2까지. 넓이 구하라고. 둘이 다 하면 답이겠지?
네.
넓이는 구할 수 있지?
네.
됐어?
네.
응.
5, 4, 5, 7,
다 몰라. 다 몰라.
7, 5, 6,
응? 이거부터 보자. 자, 어떻게 됐냐면 f prime이 2차 함수래. 그럼 f는 뭐겠어?
3차.
F는 3차지. 3차인데 이게 뭔 소리야? 기함수고 마이너스 1에서 극소값까지인데 그랬지.
네.
그러면 기함수니까 일단 원점 대칭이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을 때 이 가운데가 원점이어야 돼.
네.
요 상황 아니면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면 뭐 요런 상황, 이런 상황까지 가능하겠지?
네.
근데 얘일 거야. 보니까 마이너스 1에서 아니 요거구나. 얘 마이너스 1에서 극소니까 얘이지.
네.
마이너스 1에서 극소 됐지?
네.
예. 그러면 극대는 어디서 나와야 돼?
1이.
1에서 나와야 되지. 됐지?
네.
여기 어디야?
루트 3.
루트 3이지? 여긴 어디야?
루트 3.
자, 그럼 생각해봐. fx 0 되는데 세 군데 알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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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네.
불러봐. 식.
X X 플러스 X 마이너스
x, x 플러스 루트 3, x 마이너스 루트 3. 최고차항 계수 모르지?
네.
a라고 칠게. 됐지? 근데 생각해봐. Fx랑 x축이랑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27이라 그랬지.
네.
그러면은 넓이는 두 부분이고 이게 넓이가 27일 거 아니야.
네.
근데 원래 원점 대칭이었으니까 두 넓이는 똑같지.
네.
그럼 요거 하나의 넓이는 2분의 27이겠지.
네.
이 하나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너는 이 함수를 0부터 루트 3까지 적분했더니 2분의 27이 나왔겠지.
네.
그냥 적분 때리는 거야. 0부터 루트 3까지. 됐어?
네.
그럼 뭐가 나와야 돼? 2분의 27이 나와야 된다고. A 값 나오겠지?
네.
끝났지? 함수 다 찾았지?
네.
안 어렵지?
네.
다시 풀어봐야 돼. 응? 요거 보자.
선생님 질문이요.
잠깐만. 잘 봐. y는 x제곱이라는 그래프가 있지.
네.
Y는 x제곱이라는 그래프 대충 이렇게 생겼을 거야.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 위에 a, a제곱, b, b제곱이 있대.
네.
대충 아무데나 치고 a, a제곱, b, b제곱 됐지?
네.
근데 뭐 하라 그랬냐면 선분 PQ니까 이게 P고 이게 Q인데 선분이니까 둘 연결을 해.
네.
이거랑 2차 함수랑 둘러싸인 이 부분의 넓이가 이게 36이래.
네.
됐지?
네.
이 넓이 36을 구할 수 있느냐? 사실 이거 구할 수 있어.
네.
졸라 쉽게 구할 수 있는 게 우리 베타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 공식 기억나지?
네. 네.
기억나 안 나?
기억나요.
나지? 그럼 이제 두 근의 차이가 지금 하나는 A고 하나는 B니까 B 마이너스 A가 여기 갈 거란 말이야.
네.
근데 최고차항 계수는 어차피 1이라며. 요거, 그지?
네.
이게 지금 뭐야? 36인 거잖아.
네.
36은 6의 제곱이니까 여기까지 하면 6의 세제곱 될 것이고 B 마이너스 A가 6이란 뜻이겠지.
네. 네.
그럼 지금부터 b는 a 플러스 6이라고 할게.
네.
여기는 원래 a 플러스 6, a 플러스 6의 제곱이었던 거야.
네.
그래도 그 PQ의 길이니까 이거 길이 구하라는 얘기야.
네.
그럼 얘랑 얘랑 빼고 제곱하겠지.
네.
36 플러스 얘랑 얘랑 빼고 제곱하겠지.
네.
A 플러스 6의 제곱 빼기 a 제곱 한 다음에 이걸 제곱하고 둘이 더하고 루트 씌우면 이게 길이가 나왔잖아. <clears throat> 여기다가 a를 나누고 a를 무한대로 보내는 극한을 가래.
네.
이게 얼마냐고 물었는데 계산 한번 해볼게. 어차피 이거 밑에 1차식이니까 위에도 1차식 찾는 거지.
네.
그럼 루트 안에서 2차식 찾으면 되겠지.
네.
얘를 정리를 한번 해봤더니 a제곱 플러스 12a 플러스 36인데 여기서 a제곱 빼니까 이거 사라지고 이걸 제곱할 거니까 144a제곱 플러스 어쩌고저쩌고 루트 안에 들어와 있겠지.
네. 네.
루트 밖으로 나오면 12a 아니야.
네.
그러니까 어쨌든 이 위에가 12a blah blah blah인 거로.
네.
최고차항 계수비가 답이니까 12가 답이겠지.
네. 네.
할 수 있지?
네.
이거 풀었어?
2번 풀어야 돼?
뭐?
2번 풀어야 돼요?
왜?
맞았었는데.
어디 맞았어?